Avenida Paulista, 1274.
호텔에 도착했어요. 다행히 체크인 빨리 해주셔가지고 오전에 들어가요. 우와, 침, 내 침. 오, 들어왔을 때 느낌은 약간 감옥 같은 느낌? <laughs> 진짜 침대 이것만 있고 책상 이렇게 있고. 근데 깨끗해요. 되게. 오, 경치 좋은데? 아, 덥다. 이렇게 돼 있고요. 아, TV도 있다. 조그만 TV. 아, 되게 심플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또 화장실. 욕실은 샤워만 있고 화장실은 이쪽인가? 아, 따로 있어요. 화장실. 다행이다. 없는 줄 알았네. 이렇게 있어. 저는 비행기를 거의 24시간 타고 와서 진짜 더러워요. 얼른 씻고 밖에서 아직 뭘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씻어야겠어요. 너무 더러워. 브라질에는 급하게 오게 돼서 이거 무인양품에서 그냥 대충 산 속옷이랑 이거는 티셔츠거든요. 압축되어 있는 거라서 이거 손바닥 반만한 크기에 뜯으면 이렇게 막 주름은 다 가 있는데 그래도 그런 원래 디자인이고 가볍기도 하고 얇아서 아마 빨래하면 되게 금방 마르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행 갈 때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나온 치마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한때 되게 많이 입다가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거 티셔츠 사온 거 이걸로 갈아입으려고 이제 씻고. 너무 압축이 심하게 돼 있어서 잘 안 펴져요. 아, 되겠다. 저는 씻고 이거를 입고 나가겠습니다. <laughs> 어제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밤까지 계속 자고 아무것도 못 먹어가지고 어제 도리토스? 나초 하나 먹고 아무것도 못 먹어서 배고파서 밤에 잠을 못 잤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근처에 빵집이 있어서 거기 가서 아침 먹으려고요. 근데 혼자 가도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조금 걱정이 되긴 한데 엄청 가까워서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이거 어제 뜯은 무인양품 티셔츠 입었는데 M 사이즈인데 좀 작은 것 같아요. 어깨가 작아서 그런지 머리 엄청 커 보여요. <laughs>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해서 밥 먹으러 갈게요. 응? <laughs> Okay, thank you.
Não, saída.
아, 오케이. 엄청 맛있어 보여요. 도넛. 아침에는 이렇게 뷔페식으로 돼 있나 봐요. 주스도 맛있겠다. Thank you. 맛있다. 오케이. 저는 이제 체크아웃하고 나갈 거예요. 혹시나 길 가다가 소매치기나 강도를 만날 수도 있으니까 <laughs> 엄청 중요한 거 여권이나 노트북이나 이런 거는 다 여기 넣어놓고 호텔에 맡기고 가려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진짜 다 뺏겨도 되는 거. <laughs> 지갑은 있긴 있는데 신용카드 2장이랑 현금 조금만 넣어서 가져가고, 뺏겨도 그나마 타격이 없는 것만 챙겨서 두고 나가요.
결혼식장 뷔페 같아요. Thank you. 동양인 사람이 혼자서 고기 먹으러 오니까 웃긴가 봐요. 쳐다보면서 웃어요. 추가 요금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것도 엄청 많이 왔어요. 혼자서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먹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요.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택시 타고 쇼핑몰에 왔어요. 지금은 미술관 들어가요. 여기 티켓 붙이고. 저는 이제 미술관에서 나와서 또 여기 근처에 쇼핑몰이 있어서 거기 가려고요.
Thank you.
You're welcome.
저는 호텔에서 짐 찾았고요. 이제 우버 불러가지고 공항까지 갈 거예요. Thank you. 응? 응? Thank you. 이거 싼 거 같아서 이것도 하나 사가려고요. 약간 딸기 맛 나는 좀 신 요구르트 맛이에요.